Oh, holy night, the stars are brightly shining. It is the night of our dear Savior's birth. Long
네, 화요일에는 격주로 공연장 이야기 함께합니다. 오늘 전문예술단체 공간울림 이상경 대표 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얼마나 바쁘게 오셨는지 한숨부터 후 쉬셨어요.
<laughs>
아, 밖에서 오늘 기다리시느라고 준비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한 달 더 됐어요.
네.
그죠? 한참 만에 뵙습니다.
네네. 네.
지난번에 조재혁 공연 실황 얘기해 주시고 우리 샵 2356으로 문자로 너무 좋았다고 하신 분들 많으셨고 공연 또 그 티켓 선물 주셔가지고 한 번 만에 쫙 다 또 선물 다 받아가시고 그랬어요.
네. 음, 감사합니다.
네, 그동안도 여전히 아니 더 많은 공연들을 하고 계세요.
네.
오늘 어떤 공연 이야기 들려주시게요?
오늘은 저희들 공간울림 하우스 콘서트 중에서 가을에서 겨울 사이에 있었던 음악들 조금 들고 나왔습니다.
네. 그때 가시면서 얘기하셨던 게 10월 마지막 30일인가 했던 다시 눈부신 가을 얘기하고 가셨었거든요.
네. 네네. 네. 다시 눈부신 가을. 네. 네네네.
이 저기 그 남완이라는 분하고 또 그런 어떤 뒷이야기가 상당히 의미 있는 이야기들이 많던데요.
네, 바리톤. <laughs> 그 남학생님은 우리 그 서머 페스티벌 3회째 그 러시아로 가는 음악 여행을 하면서 만난 분입니다.
네. 네.
그때 이제 러시아 음악을 지역에 올리자 그런 의도로 이제 그 페스티벌을 만들었을 때 그 우리나라에서 러시아에서 음악 공부하고 지금 와서 많이 이렇게 잘 활동하고 있는 그 음악하는 노래하는 분이 누굴까 이렇게 전국을 <laughs> 무대로 좀 찾았거든요.
어. 네. 네. 네.
그랬더니 너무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 남한 선생님을 추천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만나게 됐습니다.
아. 예.
네, 그 이후로 그 페스티벌 때 오셔서 이제 러시아 가곡들을 한 무대에 다 소개하는 솔로 리사이틀 하셨고, 네네네.
네. 네. 서머 뮤직 페스티벌 하실 때요.
그리고 마지막 날 폐막 때 그 차이콥스키로 또 협연, 오케스트라하고 협연하시고, 그러고 나서 그 후 2년 정도 지나면서 이제 저희 하우스 콘서트 몇 번 함께 하게 됐습니다.
네. 예. 네. 올해?
네.
아, 예.
네.
그 다시 눈부신 가을이라 그러면 이날은 어떤 곡들을 연주를 하셨어요?
그 가을이 다시 왔잖아요.
네.
<laughs>
<laughs>
너무 이제 느낌이 좋기도 하고 또 이 선생님의 목소리가 너무 아름답기도 하고 그래서 너무 눈부시다는 그런 <laughs> 그 표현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그 가을 이미지, 가을 분위기, 가을 소리 이렇게 어울리는 이태리, 한국, 러시아 가곡들, 민요들 그것들을 피아노와 그리고 이제 그 공간울림에 있는 하우스 오르겔 함께 올렸습니다.
여러 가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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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랬군요.
네, 네네네.
이상경 선생님 또 연주를 하셨었나요?
아니요, 오르가니스트면서 피아니스트인 김시성 선생님이 남한 선생님하고 같이 이 파트너로 많이 음악하거든요.
아니고요. 예. 아, 네.
그래서 함께 내려와 보셨습니다.
예. 아, 그랬군요.
네.
그 피아노 연주나 어떤 그 악기 연주로도 그 공간의 어떤 그 꽉 찬 울림을 이렇게 몸에 이렇게 소름 돋으면서 들을 수가 있는데 성악은 어떨까요? 그 공간에서의 성악 연주.
사실 성악이 제일 사람 마음이 직접적으로 오지 않나.
네.
그리고 특히 이제 우리 모국어로 하는 가곡 같은 것들은 우리가 공유하는 그런 언어로 전달하는 음악이라서 훨씬 더 감동이 있는 그런 무대가 되었습니다.
네. 네. 네.
네.
그 서머 뮤직 페스티벌로 인연을 맺으시고 이제 하우스 콘서트 한다고 섭외 연락을 드렸을 때의 어떤 반응은?
반응은 사실은 굉장히 많은 무대들을 전국으로 하시지만 대부분의 쌤들이 근데 이제 우리가 어떤 한 타이틀을 가지고 각각의 다른 형태의 음악들을 한 자리에 모은다 이런 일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네. 반가워하신다 그래야 되나?
네네네.
좀.
많이 예, 좋아하시죠.
아, 그래요? 이런 어떤.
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본인은 본인의 음악으로 이 러시아 음악을 표현하지만 다른 사람들은 다른 앙상블로 다른 악기들로.
<laughs> 네. 그렇죠.
그래서 그것이 이제 같은 시간에 이렇게 같은 제목으로 올려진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그런 시도들에 대해서 굉장히 반가워하시죠.
네. <laughs>
그래서 많이 도와주십니다.
네.
네, 네.
아, 그래요. 예. 자, 그 공연에 올렸던 곡들 좀 들어볼까요? 실황으로 어떤 곡 알려주시게?
네네. 이 바리톤 남한 선생님께서 그 러시아에서 공부한 그 우리나라에서 최초의 연주학 박사이시고, 네네, 서울대학에서 가르치고 계시고, 그래서 이분이 많은 노래들을 아름답게 잘 하지만 오늘은 백합 검은 눈동자 그 러시아 음악들을 좀 소개해 보겠습니다.
연주학 박사라는. 네. 네. 아, 예. 예. 백합, 그러니까 한 곡 끝날 때마다 이건 또 막 거기서 박수 이렇게 나오고 하죠?
네, 예, <laughs> 네, 네, 현장의 느낌이 조금 있을 수도 있어요.
예. 그러면 이어서 그 현장의 느낌까지 같이 들어볼게요.
네, 네네, 네.
Мне кажется порою, что солдаты с кровавых не пришедшие полей, не в землю нашу легли когда-то, а превратились в белых журавлей. Они до сей поры смеются вдали, лежат и поют нам голоса. Небо так часто и печально, мы замолкаем, глядя в небеса. Летит, летит по небу клин усталый, летит в тумане на исходе дня, и в том строю есть промежуток малый. Быть может, это место для меня. Настанет черни журавлиной стаей, я его в такой же сизой мгле, и из-под небес по птицы окликая, всех вас собой оставит на земле. Мне кажется порой, что солдаты с кровавых не пришедшие полей не в землю нашу легли Очи черные, очи страстные, очи жгучие и прекрасные, как люблю я вас, как боюсь я вас, знать увидел вас я не добрый час. Очи черные, очи страстные, очи жгучие и прекрасные, как люблю я вас, как боюсь я вас, я не добрый час, я не добрый час. Не встречали вас, не знали, как я выбросить, улыбаючись, ведь меня. Очи черные будут длинными, мое счастье. Очи черные, очи страстные, очи жгучие и прекрасные, как люблю я вас, как боюсь я вас, знать увидел вас, я не добрый час.
네. 바리톤 남완 그리고 피아노 연주는 김지성이었습니다. 러시아 민요 백학 그리고 검은 눈동자 두 곡 지난 10월 마지막에 있었던 다시 눈부신 가을이라는 공연에서 실황으로 전해드렸어요. 지난번에 그 조재혁 피아니스트 연주할 때도 왜 1시간 연주하시고 1시간을 <laughs> 앵콜을 해주셔서 우리가 호사를 누리고 그것도 1층에 올라와가지고 우리 보통 연주 끝나고 이러면 거기 저 못 가잖아요.
네. <laughs> 네. 음. 네네.
무대 뒤에 그 연주자 계신 데를 그 1층에 올라오니까 바로 거기 계시니까 막 너무나 많은 분들이 사진 찍고 사인 해달라 그러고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하우스 콘서트, 예, 그런 매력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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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깝게 만날 수 있는. 네.
예, 그런 일들이 또 있었나요?
음.
이런 연주할 때마다?
음. 이번에는 모든 연주 마치고 가실 분들 가시고 또 1층 로비에서 이제 차 마시고 하셨거든요.
네. 네. 차 마시고 가죠. 네. 네.
자유롭게.
네.
근데 이제 그날 오신 최고령 할아버지께서 80 넘으신 할아버지께서 오늘 10월 이제 끝인데 그 10월의 어느 멋진 날에 그런 노래 한번 들어보고 <laughs> 어, 아니요.
예. 네. 아. 아, 안 했군요. 아, 러시아를 주제로 하신 거라서 그랬나요? 그건 아니었는데.
네, 그건 아니었는데 10월이니까 이제 네네네, 그걸 듣고 싶었는데 그러셨어요.
<laughs> 아, 그 노래가 빠졌다. 네.
근데 다 차 마시다가 다시 하자 이렇게 됐어요.
네.
그래서 네, 진짜로.
진짜요?
그래서 남한쌤하고 또 피아니스트 김지성 쌤하고 또 남아있던 연주들 다시 내려가서 차 마시면서 서서 마지막 <laughs> 앵콜.
다시 내려가셨어요? 10월에 어느 멋진.
네네네, 그렇게 이번에 또 했죠. 그래서 너무 즐겁고 유쾌하고 아깝고 <laughs> 끝까지 있어 보셔야 됩니다.
예, 일찍 가신 분들 아까워서 어떡하죠? <laughs> 맞아요.
네네, 무슨 일이 또 일어날지 모르는 <laughs> 재밌었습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아, 너무 좋았겠네요.
네네.
네. 이제 그 다음 공연이 11월 초에 또 하나 있었죠. 트리오 오셔서 공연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네. 네네. 11월 7일 이영경 재즈 트리오의 가을 편지입니다.
예. 재즈 트리오시군요.
네네네. 네.
이분들 연주가 또 그렇게 좋았다고.
네.
타이틀이 그때 가을 편지라고 하셨었거든요.
네. <laughs>
트리오면은 이영경이라는 분이 연주하시는 악기는 피아노시고요.
피아노. 네.
네.
원래 서울대학에서 클래식 피아노를 하셔서 재즈 피아노로 지금 활동하고 계시고요.
네. 아.
베이스, 버클리에서 공부하신 허진호, 그다음 드럼 김명환, 지역에서 활동하고 계시죠.
네. 네.
이 세 분이 그 뭉쳐서 그 트리오로 공연을 하셨는데 7년 전에 오시고 이번에 두 번째로 오셨습니다.
활동을 하십니까? 네.
7년 만에 만났어요.
그러셨군. <gasps> 세월이 제법 길었네요.
네네. 지났죠. 네네.
네.
네.
그때 인연으로 다시 섭외를 하신 거예요?
네네. 예예.
역시 흔쾌히 오케이를 하셨나요?
네. 예예. <laughs> 예.
<laughs> 근데 그러고 지금 12월에 이분들 다시 앵콜 공연하신다고 들리던데 맞습니까?
네네. 그날 사실은 그 즉흥 연주라는 것을 깔고 하잖아요.
네. 네.
모든 재즈 음악들이.
재즈 연주, 그죠? 예.
그래서 뭐 이 음악들이 뭐 1분짜리의 그런 테마를 가지고 10분, 17분 갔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뭐 자신들의 그 흥으로 또 같이 이렇게 그 옛날 느낌이 이렇게 일어나셔서 너무 이렇게 좋은 연주를 주셨거든요.
예. 예. 네.
근데 그때 이제 오신 분들 중에서 너무 많이 좋아하시고 감동하셔서 한 번 더 이렇게 오늘 못 오신 분들들 좀 초대하고 알려서 조금 한 번 더 연주를 듣고 싶다고 그런 요청이 오셨어요.
예. 네. 아.
그래서 이제 그러면 12월 성탄에 한번 하면 좋겠다. 그래서 12월 25일 성탄 음악회로 앵콜 공연이 이번에 마련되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이영경 트리오는 진짜 많은 사람들이 아는 재즈 트리오잖아요.
네, 알고 계시죠. 네.
그죠? 연주 한번 보신 분들은 잊지 못하고 다시 듣는 그런 분들입니다.
네. 네, 좋아요. 네.
그러니까 재즈라는 게 진짜 어떻게 연주할지도 모르고 같은 곡인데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어디로 갈지.
<laughs> 진짜 어디로 갈지도 모르는 그런 작품인데 그 중에서 한 곡을 들어볼까요?
<laughs> 네. 네네.
우리가 그냥 듣다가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해도 되니까.
네네.
예, 어떤 곡 들어볼까요?
Amazing Grace.
아, 그래요. 네, 들어보죠.
네, 이영경 트리오의 Amazing Grace. 근데 솔직히 이렇게 연주하면요, 하루도 하지 않을까요? 이분들 배고프시는 것만 빼면, <laughs> 생리적인 현상만 빼면, 그죠?
네네. 밤까지 계속 할 것 같아요.
네, 24시간이고 48시간이고 할 수 있는 멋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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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너무 멋진 것 같아요, 재즈 연주가.
네, 네.
네, 11월 초에 했던 공연이었습니다.
네. 네.
가을 편지. 지금 저희 문자로 1428 쓰시는 손경은 씨가 너무 감동적이라고 가을 편지 공연 보러 가셨었는데, 흥겨운 시간이었다고 추억이 돋는다고 주셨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네.
<laughs> 예. 그리고 지난달에 아카펠라 공연을 해서 공간울림하고 아카펠라 이랬던 적이 한 번 있었어요.
네. 네.
네. 일본, 네.
아카펠라 그 클래식 아카펠라 그룹도 많죠.
네.
예, 앙상블들 많은데 네, 아니에요.
클래식은 아니죠. 네.
Permanent Fish라고 그 영원한 물고기라는 그런 이름인데 그 서울에 있는 이 사람들 그 소속 기획사에서 연락이 왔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냥 들어보니까 음악의 색깔이라나 그거는 이제 우리하고 조금 다를 수는 있어요.
예, 클래식적인 건 아니지만.
근데 이제 이 사람 네네네 같은 건 아니지만 이 사람들이 이제 그 음악을 시작하게 된 동기, 그 이야기들, 그것이 많이 우리가 이렇게 음악으로 움직이는 그런 활동들, 그하고 생각이 많이 다 있다 이렇게 느꼈어요.
네. 예. 네. 음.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이제 시작된 것이 일본이 이제 그 지형들이 굉장히 불안정하잖아요.
네.
그래서 지진들이 많이 일어나고 자연재해들이 많이 일어나는데 이제 그 굉장히 우리가 기억하는 큰 일들 중에 고베 지진이 일어났을 때 그 일본의 모든 그 기구들이 집들이 또 형제들이 사랑하는 사람들 다 잃어버리고 희망이 없는 그런 폐허 가운데서 제일 먼저 손을 내밀어 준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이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지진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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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래서 이 사람들이 특별히 한국에 대한 그런 사랑이 애정이 있어요.
아, 그래요?
감사가. 네. 그리고 그 사람들이 우리가 악기도 잃었고 집도 잃었고 희망도 잃었고 그렇지만 그 이 상태로 우리가 목소리만 가지고 노래할 수 있다.
음. 네네.
그래서 아카펠라 그룹이 결성이 되었고, 예, 그런 이제 희망을 영원한 물고기 세계로, 고베에서 세계로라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이렇게 활동하는 그룹이에요.
아. 그래요? 네. 음.
그래서 한국을 굉장히 좋아해서 한국말을 배웠어요.
네. 네.
그래서 한국 노래를 하고 한국말로 다 진행을 해요.
아. 정말요?
전 프로그램을. 네, 네.
오, 네.
그래서 이제 봄에 한번 오고 가을에 다시 한번 오게 됐습니다.
그치, 그 가까이 계시는 방청객들한테 우리말로 인사도 하고 뭐 그렇게
네네네. 아니, 인사 정도의 진행을 다 한국말로 하세요.
진행을.
네. 한국 노래도 하시고, 네, 한국 노래들 앨범도 만드시고.
아, 네. 그렇군요.
네네. 그래서
어떤 음악을 하실지 궁금한데요.
에,
음악을 잠깐 또 우리가 들으면서 아, 음악 지금 흐르고 있습니다.
네네.
요게 글로리아.
글로리아인데 지금 그 퍼커션이나 이런 것도 전부 목소리를 하는데요. 이건 지금 마이크 없이 하고 있어서 네, 지금 소리가 조금
아, 마이크 없이요? 그렇군요. 예. 아, 그리고 지금 공연 하나가 남았는데요.
네.
그 얘기도 마저 우리 음악 이거 들으면서 하죠.
네네.
충분히 클래시컬한데요. 이분들도 <laughs> 퍼머넌트 피쉬도.
아, 그러세요? 네, 그렇죠. 네.
예, 가장 최근 공연이 어떤 거였죠?
최근 공연 많았는데요.
네.
그중에서 이제 소개할 것이 겨울 야상곡이라고 12월 6일 금요일 있었던 피아노 연주입니다.
네. 피아노 연주 장소였어요?
네네네. 네, 크로싱이라는 앙상블 이름으로 활동하는 사람, 음악하는 분들인데요.
예. 예. 예.
그 우리 지역 계명대학교 출신으로 노스 텍사스의 동문들입니다.
네.
이분들이 그 노스 텍사스에서 이제 가장 힘든 유학 시절에 크로싱이라는 그런 하우스, 기숙사 의 이름이 크로싱이었거든요.
아. 아, 네.
거기에 살았던 사람들이 공부 끝나고 한국에 돌아와서 결성 그 이름으로 <laughs> 네네네.
네. 의미가 또 깊네요. 네.
그래서 노보현, 김민, 김미양 이 세 사람이 이번에 녹턴뿐만 아니라 녹턴 왈츠 뭐 여러 음악 피아노 음악들을 가지고 솔로도 하시고 four hands도 하고 마지막에는 여섯 손가락으로 네, 앵콜을 했습니다.
네. 예. 예. 아, <gasps> 그랬군요.
네, 한 대의 피아노에 세 사람이 앉아서 라캄파넬라를 했습니다.
세 분이서. 그래요?
네네네.
자, 우리 퍼머넌트 피쉬의 이 아카펠라 글로리아에 의해서 그러면 그분들의 연주곡 짧은 거 하나 이어서 들을까요?
네. 네. 네네. 네, 쇼스타코비치 왈츠 여러분이 잘 아시는 거 하고 마지막 앵콜곡 여섯 사람, 여섯, 세 사람의 여섯 손, <laughs> 네, 라 캄파넬라.
예. 예. 네. 네. Six Hands. <laughs> 네.
네, 연주하겠습니다.
그리고요, 또 앞으로 올 공연 지금 마지막으로 인사를 드려야겠는데요, 얼른.
너무 10월, 12월에 너무 많습니다. 오늘 저녁에 류화정 피아노 독주회가 있습니다.
네, 네.
있고 20일 춤이라는 제목으로 지역, 네, 금요일입니다.
금요일이네요.
지역의 젊은 연주자들 기타 김병현, 피아노 최훌락, 콘트라베이스 박경동, 플룻 하지연 이 네 분이 바흐부터 피아졸라의 모든 춤곡들을 소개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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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노날 가족분들께 또
네, 네, 두 장씩 5분 초대하겠습니다. 많이 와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예, 참여 원하시는 분들 문자 주시고요. 이상경 선생님하고 저도 오늘 같이 인사드릴게요. 오늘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도 내일 4시에 올게요. 황진이었습니다.